안녕하십니까. 어, 명품 주식투자연구소에서 실행하는 명품티비입니다. 어, 십이월 사일 어, 유튜브 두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에, 엘지화학하고 어, 삼성 에스디아이 시간입니다. 아, 엘지화학 타이틀 제목 변곡점 팔만 팔십구만 칠천 원 어, 전후 많이 가면 거기 간다는 이야기예요. 어, 만약에 십이월 일월 달에 에, 혹시라도 거기 가면은 어, 엘지화학은 전량 매도 후 내년 일 년 동안 일 년 내내 쳐다보지 마십시오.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 변곡점 칠십이만 육천육백 원 중요한데 여기서 지지해야 되는데 거기서 뭡니까? 쭈죽 미끄러져 버렸죠. 어, 그러니까, 어, 거기 지지 못하고 거기서 하향 이탈했을 경우에 거기서, 어, 매도했어야 되죠. 그죠? 그리고 이제 육십만 원 전후 바닥 확인하면 사야 되겠죠. 자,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속드린 대로 오늘 지금 엘지화학, 에스디아이, 삼바, 엘지이노텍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 다음 주 일요일 날, 토요일은 이제, 에, 세, 세, 에, 뭡니까? 아, 이렇게, 에, 에, 보이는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것은 넘어가고요. 그죠? 포트 제한 종목들 넘어가고, 어, 시황은 월요일 날 합니다. 어, 코스모 신소재 등, 음, 하는 거, 그것도 월요일 날 할 예정입니다. 월요일 아니면 늦으면 화요일, 어, 월요일 시간이 없으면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했죠. 어, 그리고 뭡니까? 어, 자, 넘어가고요. 에, 지금 이제 이차 전지, 그죠? 어, 저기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 어, 순인데, 아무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이 위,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오 위로 올랐는데도 시원찮죠. 그죠? 자, 엘지화학 하겠습니다. 파동. 예, 삼 파, 삼 파는 일 파 일 점 육일팔 배. 예, 그죠? 어, 삼 파는 일 파 일 점 육일팔 배. 그 가격이 뭡니까? 어, 어, 백만, 음, 백, 여기 나오죠. 어, 백칠만 팔천 원. 백칠만 팔천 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뭡니까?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되돌렸다는 거죠. 일 파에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여기 십오만 천 원인데 정확하게 십육만 삼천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틀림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서, 어, 어, 여기서 거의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년 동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매집이 끝난 거죠. 그리고 여기서 날린 거예요. 자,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 삼 파고 여기 일 파고 삼 파는 일 파 일 점 육일팔 배 에 해당되는 이 수평선에서 껌딱지 붙어갖고 육 년 동안 돌파 못한 이런 패턴대로 엘지화학은 움직일 것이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지화학은 이것은, 어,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에, 뭡니까? 내년 일월 달까지 에, 뭐 한 구십만 원 전후 가면은 전량 매도하고 다시는 쳐다보지 마십시오. 자, 아, 그리고 이제 예, 파동의 저점이 예, 요걸, 그죠? 요걸 파동의 저점이 요걸 일 파동, 요걸 삼 파동으로 봤을 때 이 삼 파동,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 그 가격이 수평선, 수평선이 육십구만 원. 그러니까 육십구만 원은 지금 안 깨잖아요. 그죠? 근데 엘지화학이 육십만 원, 육십구만 원을 깨는 순간 육십만 원까지 가는 것은 시간 문제죠. 어, 순식간에 가버리죠. 육십구만 원 깨는 순간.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게 십오 년, 십육, 십칠, 십팔 년 요때 이제 바닥 다질 때 여기 보시면은 일, 이, 삼이에요. 요 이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예요. 요 삼은 일 파에 일 점 육일팔 배, 그게 오십만 구천 원인데 오십만 구천 원 못 가고 사십사만 칠천 원까지 가고 이렇게 또 조정 왔다는 거죠. 이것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요걸 전체로 하나의 또 일 파동으로 보고 요 상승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 파가 여기 이십삼만 구천 원인데 작년에 이십삼만 원 찍고 여기서 그냥 쭉 날아가 버린 거예요. 자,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 이, 삼, 요 삼 파동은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 그 가격이 오십만 구천 원이라는 거죠. 근데 오십만 구천 원은 못 갔죠. 그죠? 못 가고 요게 하나를 또 일 파동으로 보는 거죠. 요 일 파동에 대한 이 파 조정, 요게 일 파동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죠. 그죠? 이 일 파동 중에서도 또 일, 이, 요것은 또 육십일 점 팔 퍼센트죠. 그러니까 주도주는 이상하게 여기에 엘리어트 파동대로 마, 저기, 그 만들더라니까요. 어, 자, 그래서 주도주를 분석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엘지화학 현재 요게 일 파, 아, 지금 이 파가 진행 중이죠. 어, 이 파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그죠? 어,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오십팔만 칠천 원이다. 그래서 여기서 뭐 아무튼 내년 일월달까지 팔십오만 원, 구십오 원 가면 다, 다 두들겨 펴버리세요. 그러면 이제 에, 빠지겠죠. 얼마까지? 오십팔만 칠천 원까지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엘지화학은. 자, 여기 와야 됩니다. 육십만 원. 어. 자, 그렇게 본다는 거고요. 고점, 저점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어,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뭡니까? 아, 팔구칠이다. 팔구칠. 그러니까 팔구칠, 팔구칠 여기 가면은 마지막 매도 기회입니다. 다 두들겨 버리십시오. 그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엘지화학은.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스디아이. 여기 일 파, 삼 파, 삼 파 중에서도 일, 이, 삼. 이런 내용. 그리고, 어, 일, 이, 삼, 요 삼 파의 일 점 육일팔 배가 삼, 삼, 사. 그리고 요 이 파동은 이십오 퍼센트 되돌렸다. 이십오 퍼센트 되돌렸다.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일 파 중에서도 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진행됐다. 그렇네요. 어, 요건 뭡니까? 요건 분기봉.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이 파동이 이십오 퍼센트 되돌렸다. 이십오 퍼센트 여기 나오죠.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만 이천이백 원에 시작한 파동 일, 이, 삼, 삼 중에서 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진행되는데 요 이 파동이 뭐다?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렸다. 신기하죠? 육십일 점 팔 퍼센트예요. 그냥 아무튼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 요게 일, 이, 삼 했을 때 요 삼은 일 파동이 일 점 육일팔 배, 그 가격이 일 점 육일팔 배가 수평선 삼, 삼, 이, 삼, 삼, 이 돌파하면서 날아가 버리죠. 그죠? 어, 그죠? 어, 일, 이, 삼, 삼 중에서도 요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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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삼 중에서도 삼이 일 점 육일팔 배를 돌파하고 날아갈 때가 뭐다? 아, 고수가 어, 추격 매수하는 그런 가격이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요게 뭡니까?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지금 여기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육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에스디아이가 이십 퍼센트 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은 뭐 삼십팔 점 이 퍼센트죠. 그러면 저 밑에 아리랑 고개로 가는 거죠. 그럼 종합지수가 못 가는 거죠, 그때는. 자, 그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자, 아, 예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주도주를, 그래서 주도주를 분석하는 거예요. 안 하면 잊어버려요. 어, 어. 안 하면은, 그래서 제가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지수에 영향을 가장 미칠 만한 거, 현대건설 깨버리고 또 엘지이노텍 집어넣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십 종목을 선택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뭡니까? 여기에, 여기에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여기에 이십 퍼센트. 그래서 요것은 사실 주도주인데, 어, 먹을 게 없습니다. 그죠? 왜 먹을 게 없습니까? 어, 요게 일 파, 삼 파, 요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까? 없죠. 예. 일 파가 가장 길어요. 이 삼 파가 일 파보다 짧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누워버린 거예요. 아셨죠? 어, 한번 해보십시오. 자. 자, 그리고 고점, 저점, 고점, 고점, 저점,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칠일육, 칠일육을 돌파하고 전고점을 살짝 돌파하고 다시 또 돌파하고 또 다시, 그죠? 그래서 여기에 별별 일 없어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게 먹을 게 없어요. 그죠? 먹을 게 없습니다. 에스디아이도 먹을 게 없습니다. 자, 골드 회원 방금 전에 했죠. 삼 개월에 백만 원 해보시라. 그리고 이제 뭐 지금 회원분들한테 지금 종목이 많은데 열다섯 종목으로 축소하고 있고, 어, 다섯 종목 위주로 또 회원 가입하시면은 압축해 드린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어, 스몰캡도 마찬가지다. 어, 삼 개월에 백만 원 한번 해보시라. 어, 스몰캡 이 종목 날아가고 있죠. 자, 자율주행도 언급하고 있고, 셰로닉스, 어, 뭐 유튜브, 에코, 대주전자지로 이런 스몰캡들 다 추천해 갖고 성공했다. 자, 그런 내용이고, 강의 내일 있습니다. 두 시부터 다섯 시. 강남역에서 나오셔갖고요. 쭉 직진하시면 안 돼요. 일로 이렇게 쭉 오시면은 여기가 뉴듀존 망 빌딩이라고 있어요. 뉴존 빌딩 구 층. 그죠?
어, 바로 한 일 분, 이 분입니다. 강남역에서 쭉 직진하시면 안 돼요. 어, 이 골목길로 싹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누디존 빌딩 있어요. 어, 바로 한 십오 미터 걸으시면은 더 바로. 자, 그렇습니다. 제이의 서울옥션, 어, 등 최소 두 종목 정밀 분석합니다. 어, 지난주에 오셨던 사모님은 제가, 음, 금액이 한 삼천 되시더라고요. 오천인가? 그래서 스몰캡 두 종목만 딱 두 종목 딱 찍어주면서 그 두 종목만 하시라. 어, 두 종목 정밀 분석해드렸죠. 어, 그래서 딱 한 시간은 그냥 시황만 간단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두 시간 갖고 보유 종목 정밀 분석 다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종목 두 종목 딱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유용한 시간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꼭 시간 내시갖고 한번 와보십시오. 골드 했고 브이아이피 아까 했죠. 브이브이아이피 했고 브이브이아이피 후원, 어, 일 년에 칠백 내시면은 좀 다르다는 거죠. 다 해드려요. 다 해드립니다. 어, 아무튼 그리고 이제 위클리 옵션에서 대박 난 거 단톡방, 어, 뭐 핵심만 하니까 빨리빨리 뭐 한 십 분 이내에 끝나네요. 그죠? 어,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어, 왜냐면은 잘 안 보시더라고요, 유튜브를. 그죠? 맨날 파란, 파란 말 안, 뭐, 뭐, 매수하란 말 안 하고 매도하란 말만 하니까. 어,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제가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이십 종목을 선택한 이유는, 어? 어, 저희 회원분들을 위함이죠. 왜냐하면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대로 저 나름대로 또 심사숙고하고 매일 또 고민하고 그래갖고 그 열 종목, 이십 종목을 앞으로 예측함으로써 시황을 예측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그 잡음이 안 들어가요. 뭐 어떤 종목이 실적이 몇 년 후에 아, 뭐 좋다더라 이런 잡음이 안 들어가요. 어, 있는 그대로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이십 종목. 그 이십 종목이 가면은 지수는 가는 거고 못 가면 못 가는 거고 빠지면 빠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십 종목을 선택해 가지고 매주 하는 겁니다. 제가 공부를 하면서 유튜브를 올려드리는 거죠. 그죠? 어, 물론 이 이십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도움이 되실 거고. 그리고 이제, 에, 제가 지금 시황란에서 이제는, 어, 그 시황 있잖아요. 시황. 월요일날 하는 시황. 거기에서, 어, 화끈한 거, 어? 자율주행, 자율주행 테마 두 종목, 응? 손절 가격 딱 정해갖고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또 시황은 잘 안 보시더라고. 그래서 시황에다가, 어, 그 테마, 아, 내년에, 에, 올해는 이차전지 양극재가 테마가 뭡니까? 어, 지금까지 지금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가 시장을 주도했죠. 그래서, 어, 이제 자율주행이라든가 그럴 가능성 있는 테마, 그 두 종목만 딱, 어, 뽑아가지고 손절가 정하고, 어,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렇게 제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시황 그 하는 것도 어, 일부러 왜 시황에다가 그걸 두 종목을 넣냐 그러면은 시황을 잘 안 보시더라고. 그래서 그쪽에다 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자, 지금 아무튼 오늘 이 그 삼성 어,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변곡점, 변곡점 분석 자료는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어, 실전 매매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